늦은 오후 먹자골목에서 호출이 들어왔습니다. 출발지 도착하니 손님이 벌써 대기 중. 쉬기도 살짝. 목적지는 땡땡 주유소. 손님, 도착지가 땡땡 주유소 맞나요? 손님은 비틀거리며 네라고 조용히 대답했다. 그래서 주유소로 십 분 정도 달리고 있었는데 뒷좌석에서 들리는 소리. 기사님, 지금 어디 가나요? 네? 손님이 도착지 설정해주신 땡땡 주유소로 가는 중인데요. 거기 아니에요. 거길 왜 가요? 기사님, 택시에 기름 넣고 저희 집 땡땡 아파트로 가주세요. 알고 보니 주유소랑 아파트 이름 앞에 붙은 영어가 똑같아서 앱으로 택시 호출할 때 도착지를 잘못 설정한 것으로 생각된다. 문제는 땡땡 주유소와 땡땡 아파트 방향이 완전 반대. 목적지 다시 확인하고 차 돌려서 아파트까지 무사히 도착. 손님이 내리면서 여기 맞아요. 목적지가 바뀌어서 엉뚱한데 내릴 뻔했지만 다행히 중간에 목적지를 변경해서 무사히 땡땡 아파트까지 도착.